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저 연수원, 사법연수원 같이 다닌 동기인데 헌법 공부는 별로 안 하신 것 같아.
네.
아주 그 내용 중에 충격을 받은 게 대한민국에서는 권력의 서열이 있다. 국민이 1등이고 그 다음에 국민이 직접 뽑은 직접 선출 권력이 그 다음이고 법원처럼 선출되지 않은 간접 선출 권력은 그 밑에다.
네.
그러니까 국회 밑에 사법부가 있다. 국민 주권이 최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깜짝 놀랐는데 입법, 사법, 행정은 위아래가 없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자동차가 가려면 엔진이 동력을 내야 되겠죠.
네.
저는 그게 행정부라고 봅니다.
네.
어떻게 갈지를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게 국회라고 봅니다. 과속하거나 잘못 가면은 브레이크를 밟고 제동을 해야 되겠죠. 그게 사법부라고 봅니다. 셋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차가 제대로 굴러갈까요? 안 되죠.
네.
비유가 아마 맞을 겁니다. 이 비유가. 그렇다고 핸들이 조향장치가 제동장치보다 서열이 위다. 그 어느 것도 없으면 자동차가 굴러가지 않거나 사고가 나가지고 다쳐요. 죽어요. 어느 게 더 소중하냐 따질 수 있습니까?